육 절부터 보겠습니다. 육 절부터 팔 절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육, 육 절부터 팔 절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아멘. 어, 성경 안에 은사라는 말이 있습니다. 은사. 여러분들도 어, 내가 받은 은사가 무엇일까 많이 궁금들을 하시는데요. 오늘은 어, 바울을 통해서 우리가 은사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은사라는 말은 헬라어로 카리스마라고 합니다. 여러분도 흔히 아마 아, 참 저 사람은 카리스마가 있어, 이런 말 우리가 흔히 하는데 그게 바로 은사라는 말입니다. 카리스마라는 말은 그 뜻, 첫 번째 뜻이 스페셜한 기프트란 뜻이에요. 뭐냐면 매우 특별한 선물이란 뜻입니다. 남들이 갖지 않은 나만 갖고 있는 특별한 선물, 그것이 은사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카리스마라는 말 안에는 매우 깊은 그 더 깊은 의미가 있어요. 그게 뜻이 뭐냐면 선물의 의미가 있는데 자유하다라는 말이 반드시 들어가야 돼요. 자유하다. 자유롭다라는 말이 카리스마 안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어떤 사람이요, 참 저 사람은 카리스마 있게 일을 잘해, 저 사람은 참 카리스마가 있어, 그 말을 잘 생각해 보면 그 사람이요, 그 일을 매우 자유롭게 합니다. 여러분, 올림픽 같은데 이번에 끝났지만 나간 선수들을 가만히 보시면 그 선수들이요, 왜 카리스마가 있는지 아세요? 자유롭게 그 운동을 해냅니다. 우리는 그 운동을 자유롭게 못 해내거든요. 그러니까 카리스마가 있다라는 말은 매우 자유한 거예요. 예를 들어 볼까요? 여러분, 목사에게 카리스마는 뭐예요? <laughs> 여러분들 생각할 때 이런 분들이 있어요. 목사님, 목사님의 카리스마는 뭐 뭔가 좀 근엄하고 막, 막 이렇게 범접할 수 없는 막 그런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가르쳤듯이 목사는요, 설교하는 사람이에요. 목사는. 목사라는 사람 자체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에요. 구약 성경으로 치면 선지자, 예언자들이에요. 이사야나 예레미야나 미가 선지자처럼 바울처럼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목사예요. 그러면 목회자가 설교를 할 때 카리스마가 있다라는 건 뭐예요? 우리 성도님들은 막 그래요. 목사님이 강단에서 카리스마가 있는 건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근엄하고 무섭고 엄중하고, 아니요, 그게 아니고요. 목회자가 카리스마란 은사가 있다라는 건 어떤 의미냐면 설교를 하는 게 자유해야 되는 거예요. 되게 중요한 메시지예요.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설교를 준비하고 설교하는 게 제가 불편하잖아요. 그럼 저는 설교에 대한 은사가 없는 거예요. 제가 설교를 준비하는 게 편해야 돼요. 편해야 되는 거예요. 자유해야 되는 거예요. 어디를 가든 어떤 성경을 다루든 언제 성경 본문을 읽어도 제가 성경을 연구하는 게 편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은사예요. 근데 역으로 이런 목사들이 있어요. 설교 준비가 너무 힘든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요, 은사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인생을 가만히 들춰보세요. 여러분들이 매우 자유롭게 하는 일들이 있어요. 불편하지 않은 거죠. 이거 할 때는 매우 자유롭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건 은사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오늘 일곱 가지 은사를 말하거든요. 첫 번째가 뭐냐면 예언이에요. 예언. 여러분 예언하는 은사 받고 싶으시죠? 제가 성도들 만나보면 목사님 저 예언하는 은사를 받아가지고요, 막 우리 남편도 우리 자녀들도 막 예언을 막 해주고 싶다는 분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제가 보면 하나님이 많은 은사 중에요, 예언의 은사는 아무나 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 보면 예언을 하는데 조건이 붙어요. 믿음의 분량대로 하래요. 왜냐하면 예언과 뭐가 연결되어 있냐면 믿음과 연결되어 있다는 걸 꼭 보셔야 돼요. 다시 말하면 믿음의 분량대로 하지 않는 예언의 사용, 사용은 엄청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언하는 사람들은 믿음의 분량대로 해야 돼요. 나의 믿음의 분량도 중요하지만 예언을 듣는 상대방의 믿음의 분량도 매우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제가 예언의 은사를 받았어요. 근데 여러분을 만났는데 제가 막 예언의 은사를 하고 있어요. 자, 집사님, 목사님, 권사님, 장로님 이렇게 됩니다. 막 예언했어. 저는 제가 받은 대로 예언을 했어. 근데 상대방은 제가 하는 믿음의 예언을 받아요, 못 받아요? <laughs> 못 받는다고요. 그래서 믿음의 분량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아무한테나 가서 막 예언을 막 하는 게 아니라 예언을 하는 나도 그 예언이 믿음의 분량에 맞췄을 때 과연 맞는 것인지를 나도 확인해야 되고요.
제가 예언을 집사님한테 집사님 이렇게 됩니다라고 말할 때, 아, 정작 믿음의 그 예언을 받는 당사자는 그 믿음의 분량이 안 돼서 목사님이 예언해 준 걸 받아들일 수 없다면 그건요, 예언이 아니에요. 그 사람한테는요, 저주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못 받아들이고 있는데, 아니 목사님 그게 어떻게 하나님의 예언이에요 라고 말하면 뭐라고 말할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예언을 할 때는 반드시 믿음의 분량대로 하라고 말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많은 은사 중에 예언의 은사를 많은 사람에게 주지 않은 이유가 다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장 치명적인 상처를 줄 수 있는 게 예언의 은사거든요. 두 번째가 뭐냐면 이 두 번째의 은사가 세 가지로 묶여지거든요. 여러분 성경을 보세요. 자, 칠 절부터 보세요. 여기가 하나로 묶여 있는데요. 자, 섬기는 은사, 가르치는 은사, 위로하는 은사가 나옵니다. 자, 그런데 잘 보시면 섬기는 일은 섬기는 일로, 가르치는 일은 가르치는 일로, 위로하는 일은 위로하는 일로라고 나옵니다. 이게 보이세요? 자, 은사를 잘 보셔야 돼요. 자, 섬기는 일은 섬기는 일로, 가르치는 일은 가르치는 일로, 위로하는 일은 위로하는 일로. 이게 쌍으로 묶여있죠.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자, 섬기는 일을 해요. 내가 섬김의 은사가 있어요. 내가 가르치는 은사가 있어요. 내가 위로하는 은사가 있는데 거기에는 한마디로 뭐냐면 설명이 필요 없다 이거예요. 자, 내가 교회를 섬기고 있어요. 근데 그 섬기는 일이요, 여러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을 그냥 진짜로 섬기고 있어요. 그 사람 그냥 은사라고요. 제가 교사예요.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을 매일 가르치고 있어요. 그 가르침을 하고 있는 사람에게 당신 은사는 가르치는 은사인지 아닌지를 이것을 통해서 확인해 봐야겠어. 아니요, 필요 없다고요. 저 사람이 십 년, 이십 년 교사 선생님 하고 있으면 저 사람은요, 은사예요. 어떤 사람이 매일 위로해요. 근데 여러분 재밌는 게 있습니다. 이 본문에 위로하는 은사는요, 헬라어 뜻이 누군가를 초대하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안에 목사님 제가 위로의 은사가 있는지 알고 싶, 싶다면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누군가를 초대하거나 누군가를 만나서 밥을 사주거나 누군가를 만나서 교제하는 게 좋다. 이 사람 위로하는 은사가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위로하다라는 헬라어 뜻이 그래요. 누군가를 초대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안에 목사님, 저는 누구랑 밥 먹는 것도 별로고 차 마시는 것도 별로고 누군가랑 뭔가 교제하는 게 별로예요. 네, 집사님은 위로하는 은사가 없, 없, 없는 거예요. 위로하는 사람은요, 누군가를 잘 받아들입니다.
섬기는 일은 여러분 설명이 필요 없는 거예요. 그냥 섬기는 거예요. 가르치는 일도 저 사람 가르치는 은사가 있는지 없는지 구별해보자. 아니요. 그냥 그 자체를 보면 은사인 거예요. 위로도 마찬가지예요. 자, 방금 전에 말씀드린 거 여러분들, 섬기는 건 섬기는 거, 가르치는 건 가르치는 거, 위로는 위로인데요. 요건 은사를 그대로 그냥 보여준다는 거예요. 그런데 앞으로 보는 세 가지는요, 반드시 방법을 말한다는 거. 이게 구별돼야 돼요. 그 다음 보세요. 팔 절 보세요, 여러분. 자, 위로하는 자는 위로인데 그 다음 나오는 은사는요, 반드시 방법을 말했단 말이에요. 이게 매우 독특한 거예요. 자, 구제하는 은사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은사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이라는 거예요. 아, 지금 사도 바울이요, 은사를 말할 때 매우 구체적으로 설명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묶어야 될 건 묶었어요. 그런데 지금 뒷부분에 나오는 세 가지 있죠, 여러분. 구제하는 일, 다스리는 일, 긍휼을 베푸는 일은요, 반드시 방법과 모습이 있어요. 첫 번째, 구제하는 사람은 여기 뭐라고 말해요? 성실이라고 나온다고. 여러분, 구제가 뭐예요? 구제? 누구를 돕는 거잖아요. 이 구제라는 헬라어 뜻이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나눠주다라는 뜻이에요. 자, 나눠주는데 성실이라는 이 헬라어 뜻이 뭐냐면 머리로 계산하지 않는 거예요. 그럼 생각해 보세요. 제가 만약에 구제헌금을 하려고 백만 원을 내요. 제가 구제헌금을 하려고 백만 원을 내는데 제 머리로 백만 원을 가지고 계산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게 구제예요. 그게 구제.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돈을 낼 때, 헌금을 낼 때, 누군가를 도울 때, 아, 내가 이거 했으니까 뭔가 돌아오겠지, 그런 거 기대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구제의 은사가 있는 사람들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 이 사람은 돈을 주고도요 새까맣게 까먹습니다. <laughs> 은사예요, 은사. 누군가를 도와도요, 자기가 도운 것에 대한 돈의 개념이 없는 거예요. 그 사람은 백 퍼센트 구제의 은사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돈을 내고도 생각한다. 절대 구제와는 상관없습니다. 이분은 돈을 내고도 생각하고 있는 거죠. 헌금을 내고도 구제헌금을 내고도 머리로 다 계산하고 있는 거예요. 이분은 은사와는 전혀 상관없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근데 바울이 뭘 말해요? 구제를 할 거면, 내가 그렇게 은사를 쓸 거면 성실히 하라는 거예요. 머리로 계산하지 말고. 머리로 계산하는 건 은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두 번째, 다스리는 자는 뭐래요? 부지런하래요. 여기 다스리다라는 말은 여러분, 남보다 앞에서 이끌어가다라는 뜻이에요. 저 같은 사람. 아, 누군가를 앞에서 이끌어가는 다스리는 사람은 반드시 뭐가 필요하냐면 부지런해야 돼요.
자, 그럼 여러분 안에 부지런함을 통해서 내가 다스릴 수 있는지 없는지를 딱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우리 교회를 앞에서 이끌어가는 다스리는 자인데요, 제가 게을러 봐요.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가정도 마찬가지, 여러분 일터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다스리는 자거든요. 여러분 가정에서도 일터에서도 여러분 다 항상 누군가 앞에서 다스리는 자예요. 근데 하나님의 백성인데 내가 부지런하지 않아요. 이 사람은 다스리는 은사가 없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여러분 삶에 내가 목사님 다스리는 은사가 있는지를 알고 싶다면 역으로 내가 부지런한지를 보면 됩니다. 내가 부지런한 것을 통해서 내가 다스리는 은사가 있다라는 걸 파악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가 뭐냐면 긍휼이에요. 여러분, 긍휼하는 건 뭐냐면 누군가를 불쌍히 여기는 거예요. 근데 본문에 보시면 긍휼히 여길 때 어떻게 하래요? 본문에 즐겁게 하래요. 즐겁게. 자, 여러분 누군가를 불쌍하게 여길 때요, 즐거운 마음이 드세요? 그러면 누군가, 그러니까 누군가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들, 그분은 긍휼의 은사가 있는 분이에요. 근데 내가 누군가를 볼 때 즐겁지가 않아. 아, 저 사람 힘들면 나도 힘들어. <laughs> 그건 은사가 아니에요. 근데 누군가가 불쌍한 사람이 있고 안타까운 사람이 있고 자비를 베푸고 싶은데 내가 자비를 베풀어 주는 거 있잖아. 떡을 한 조각 준다거나 쌀을 준다거나 용돈을 준다거나, 이때 내 마음에 즐거움이 있잖아요. 그분은요, 긍휼의 은사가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러니까 지금 바울이 여러분, 교회 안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다양한 사람들은 각각의 은사가 다 다른데 그 은사를 말할 때 예언은 하는 사람은 반드시 믿음의 분량대로 하라고 딱 가르칩니다. 그리고 섬기는 자, 가르치는 자, 위로하는 자는 설명이 필요 없다 이거예요. 교회 안에서 섬기고 있다, 가르치고 있다, 위로하고 있다는 몸으로, 삶으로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마지막 세 번째는 달랐습니다. 내가 구제를 한다면 내가 구제의 은사가 있는지를 알고 싶고 내가 분명히 구제 은사를 받았다면 이 사람 반드시 성실히 머리로 계산하지 않고 물질을 사용할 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은사를 떠나서 신자는요, 하나님 앞에나 교회 앞에, 이웃 앞에 항상 믿음과 따라오는 것이 구제예요. 물질이에요, 물질. 내가 물질을 쓸 때 절대로 머리를 쓰지 마십시오. 내가 머리를 쓰잖아요. 복이 오다가도 막힙니다. <laughs> 복이 오다가도 도망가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물질을 드리고 헌금을 했는데 내가 머리로 계산을 하고 있으니 하나님이 그걸 모르시겠어요? 정확히 아시죠? 주던 복도 뺐습니다.
구제할 땐 성실함으로 하십시오. 다스리는 분입니까? 부지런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안에 게으름이 있다면 그분은 다스리는 자리에 서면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를 일꾼을 세우고 교회 사역을 할 때, 어떤 목회자들을 세울 때, 장로를 세우고 권사를 세울 때요, 부지런하지 않은 사람은 절대 세우면 안 돼요. 게으른 사람들은 게으른 대로 문제가 많습니다. 긍휼히 여기는 성도 삶은 반드시 즐거우셔야 돼요. 여러분들 누군가를 도울 때, 교회를 위해서 뭔가 헌신할 때 여러분 안에 즐거움이 있어야 돼요. 근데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 자비를 베풀고 누군가를 도울 때 꼭 사람 따라 그 즐거움이 다른 사람들도 있어요. 이건 잘못된 거예요. 그 즐거움이 항상 동일해야 돼요. A라는 사람에게도 B라는 사람에게도 작년에도 올해도 항상 똑같은 사람, 그게 긍휼의 은사를 받은 사람이에요. 여러분들은 어떤 은사를 받은지 저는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각자 인생마다 각각의 은사를 주시고 교회에서 그 사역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여러분에게 어떤 은사를 주셨는지를 나는 잘 알 수 있습니다. 은사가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각각의 은사를 주셨고, 오늘 사실 성경에 로마서 성경 일곱 가지만 나오지만 다른 서신서에 가면 또 다른 은사도 나옵니다. 나중에 이제 한번 보겠지만 바울은 매우 다양한 은사들을 설명해 놨어요. 그 은사 안에 기독교인들은 포함이 안 되는 사람이 없습니다. 각각의 은사에 단 하나 이상씩 다 그 은사가 있습니다. 그 은사를 가지고 하나님은 교회를 섬기도록 하셨다라는 걸 기억하시고, 오늘도 여러분들 안에 주신 은사 따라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가 있습니다. 교회를 섬기는데 하나님은 꼭 필요한 은사를 주셨고 그 은사를 따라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라고 합니다. 바울은 오늘 교회 안에는 이방인도 있었고 유대인도 있었고 헬라인도 있었고 자유인도 있었고 종도 있었습니다. 그 많은 다양한 인종도 다르고 피부색도 다르고 언어도 달랐던 많은 사람들이 함께 교회 안에는 공존할 때 그 안에 하나님께서 너무나 놀랍게도 은사라는 것을 주셨습니다. 자유롭게 쓸 수 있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은사를 주셨는데 그 은사를 쓸 때는 그 은사의 모습들이 있다라고 가르칩니다. 하나님 오늘도 성도들 삶에 어떤 은사를 주셨는지 돌아보게 하시고 그 은사를 따라서 삶 속에서, 교회 속에서 가정 속에서, 일터 속에서 내가 받은 은사를 따라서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주실 수만 있다면 예언의 은사도 주시고 그 예언의 은사를 믿음의 분량을 따라서 사용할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섬기는 자는 섬기는 일로, 가르치는 자는 가르치는 일로, 위로하는 자는 위로하는 일로, 그 자체로 삶 속에서 은사가 있음을 우리 삶에 드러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내가 구제를 한다면 성실함으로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머리를 쓰고 계산하는 돈의 쓰임이 아니라 성실하게 돈을 쓸 줄 아는 구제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다스리는 자라면 부지런한 자가 되게 하시고, 내가 긍휼히 여긴다면 즐거움으로 그 긍휼을 베풀 수 있는 은사를 쓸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께서 오늘도 특별히 우리 성도들 오늘 전도합니다. 밖에 나와서 많은 영혼들 만날 때 하나님께서 지혜와 능력 주시고 저들의 마음 가운데 감동 감아주셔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는 귀한 은혜가 있도록 우리 교회를 사용하시고 축복하시고 하나님 역사해 주옵소서. 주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일터 가운데 있습니다. 또 일하고 각자의 처소에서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은혜로 살펴주시고 주의 풍성함으로 그들의 삶을 지키시고 하나님 돌봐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살아계심과 성령의 위로교통 충만하심의 역사가 오늘도 나에게 주신 은사를 발견하고 그 은사를 따라서 하나님의 일들을, 주의 전을, 주의 교회를 잘 섬기기로 다짐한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